안녕하세요. 레드와 뭐죠?
블랙.
레브 호! 호! 아무튼 오늘 만들 것은 이건데요. 뭐 같아 보이나요? 그냥 똥으로 보이는.
탈출맵, 아니 뭔가 그 갇힌 게 비밀.
일단은 어 일단은 첫 번 이거는 그냥 벽이 아니라 어? 레버가 왜 있지? 와우! 어? 렉이구나. 이렇게 첫 번째 비밀 통로 이겁니다. 이걸 만들어 볼까요? 렛츠.
없어요.
이거 만들어 볼까요? 렛츠. 여기다 회로 설치한 거다. 준비물은 끈끈이 피스톤, 블럭. 이건 또 뭐야? 블럭. 하고 죄송합니다. 이거 정리를 제가.
누구예요?
레버, 손잡이, redstone, redstone 탐지기.
너도 재준이 형 알아, 이서준?
아니,
너 재준이가 형 있었다는 거 알아?
아니, 이, 이거, 어.
너 몰라?
첫 번째 비밀 통로부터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재- 서준아, 그럼 너네 집에서 놀자.
그것도 이따가. 그리고 내 이름 말하면 어떡해?
서준아.
하지 마! 야, 나 니하고 저기 갈 거야!
방송 찍어?
어, 니하고, 니하고 저기 갈 거야.
네, 너가 너가.
이렇게 해주세요. 죄송합니다, 소리는. 블랙님 멤버 나가겠습니다. 아, 십팔. 죄송합니다. 하나, 둘, 셋. 다시는 저희, 저희, 그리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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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줍니다. Redstone, redstone, redstone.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렇게 하면 이거, 이거 이렇게 하고 이렇게 잡아당기겠죠? 그리고 블록, redstone, 끈끈이 피스톤, redstone, redstone 블록. 이렇게 하면 전기가 통하잖아요. 이건 보통 한 칸 아래로 이렇게 해줘야만 전기가 제대로 안 통합니다. 그쵸? 누구한테 말한 거지? 하나, 둘.
레드 이렇게 해주고 quad redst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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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해주면 작동시켜볼까요? 이렇게 돼. 잘 움직이네요. 적당히 꾸며주도록. 아, 일단은 여기다가 해놓고 이렇게 감싸는 게 좋을 거예요. 연결은 대충 어떻게 하시는지 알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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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어요? 모르겠죠? 이 뒷부분하고 위하고 연결하겠습니다. 연결하면 됩니다. 연결할까요? 헛! 먼저 연결은 다, 다들 연...
괜찮아, 그럼 가자.
제 이름 부르지 말라고 했잖아!
아, 레드님 갑시다.
지금 유튜브 찍고 있어요. 블럭 절개, 절개할 거예요. Redstone, redstone.
왜요? 저 블랙인데. 레드님.
레드님이랑 블랙님 팀에 나가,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싫습니다.
그렇다면 저한테 사과하겠, 사과하세요.
죄송합니다.
안 받아줄 거예요. 이렇게 하면, 와!
저 아이스크림 다 내놓으세요.
알았어요.
어!
이렇게 하면 그냥 벽 같지만 친구를 속여보세요. 와우! 첫 번째 비밀통화 끝났습니다. 이거 바로 이것입니다. 끝! 다음 거를 계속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세 개. 제가 부르지 말라고 했잖아!
아, 죄송합니다.
저한테 말 걸지 마세요.
죄송합니다, 레드님.
저한테 말 걸지 말라고 했잖아요.
알겠습니다.
조용히 해야죠. 이 자식아. 삐 죄송합니다. 어. 욕이 너무 많이 나오네요. 제가 너무 너무 짜증나서. 이건 대충 이거 안 부셔도 되지만 저는 거리가 좋아 부시도록 하겠습니다. 빠바이.
무시, 여러분들, 여러분들은 부시면 안 돼요. 알았죠? 블랙님?
네.
하나, 둘. 오, 신기하다.
한번 쳐보십시오.
이걸, 이렇게, 이렇게, 왜요?
레드님. 그거 한번 쳐보세요.
이렇게 한다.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기본 형태가 끝났습니다. 하나, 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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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셋, 넷, 다, 여.
일곱.
Redsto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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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redstone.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여기만, 여기만입니다. 거리 중간에 부신 건 안 됩니다. 제, 부시면 진짜 작동 안 됩니다. 다시 만들어야 됩니다.
너 한번
전체.
한번 한번 벗어.
이렇게 하면
오, 뭐예요? 뭐예요? 뭐예요?
블럭 블럭
뭐예요?
그냥 계속 쳐주도록 하겠습니다. 블럭 블럭. 아까랑 똑같이 칼, 총, 대포를 준비합니다. <laughs>
레드님, 언제 가요?
네. 이거 끝나면요.
저희 카페 언제 가요?
가도 된대요? 아, 그렇, 아, 그렇죠.
빨리 합시다.
Redstone 신호가 끊겼, 안 끊겼네. 하나, 둘, 아, 여기가 아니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그럼 꺼볼까요? 네.
네. 오! 오!
한 방에 성공했네요. 이거를 대충 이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일단은 여기다 신호를 보내주면 이렇게 되죠.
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셋. 저는 연결은 어떻게 하시는지 다들 알 거예요. 블랙, 누구는 모르겠지만 바로 신바람. 신바람님, 이거 연, 신바람님의 회로를 못하는 건 다들 아실 겁니다.
신바람이.
신바람, 신바, 신바람, 신바, 신, 문, 반주가 뭔지 알겠죠? 도라에몽,
신바람이야.
신바, 신바, 금사고뭉치, 신바, 에에몽.
이거 신바람님이 알면 어떡하죠?
괜찮아요. 사과하면 돼요.
저희 죽어요, 그러다가.
신,
신바람님이 리더잖아요.
아닌데요?
왜요?
No. 제가 리더.
No. 자, <laughs> 실패.
어? 바로 redstone 신호가 끊겼기 때문입니다.
이러면 다시 와우. 한번 한번 그럼 게임 모드를 사용합니다. 이제 G B야 그만으로 이,
예, 떨어졌어.
Let's go!
아, 이거 선생이군요.
지금까지 레드와
플레이. 그럼 저희 한번 close 해볼까요?
뭔가요? 다음에 클 클럽 클럽으로 해봅시다.
저, close 해봅시다, close.
클럽 오! Let's go!
Red!
Baby! Come on!
Blue!
Come on!
Blue! Pro!
Come on! We lucky box here. Hey.
Hey, 우리 lucky box.
Oh yeah! <laughs> 모두들 다음 시간까지
Fire!
빠이야! 여러분들 빠이야! 여러분들 안녕! 빠이야!